안녕하세요, 고고맘이에요. 오늘은 우리 아이 단계별 이유식량 2편 영상을 준비했어요. 지난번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넣어둘 테니까 지난번 영상을 보시고 이번 영상을 보시기를 권해드려요. 그럼 우리 아이 단계별 이유식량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고고! 1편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설명드린 부분은 우리 아이의 단계별 이유식량은 제가 알려드리는 이유식 레시피대로 이유식을 만들고 그 완성량을 우리 아이에게 하루에 나눠서 제공해주면 된다는 부분이었어요. 단 초기는 그 양을 하루에 다 먹기가 어렵기 때문에 며칠에 나눠서 제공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서 질문. 우리 아이가 이제 중기를 먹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중기 레시피대로 이유식을 만들어서 완성량을 봤는데 우리 아이가 하루에 두 번 나눠서 먹기에는 너무 많은 양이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중기는 하루에 두 번 나눠서 먹이라는 가이드가 있고 대부분 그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한 번에 먹는 이유식량이 좀 작은 아이라면 꼭 두 번이 아니라 세 번 정도 나눠서 주셔도 괜찮아요. 조금씩 여러 번 먹어야 하는 아이에게 중기 이유식은 두 번에 나눠서 먹어야 한다는 기준을 맞춘다면 아이가 소화하는 데 부담도 되고 힘들 수 있겠죠. 그래서 점점 이유식 먹는 것을 거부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한 번에 먹는 양이 적다면 중기라도 세 번 정도 나눠서 제공해 주셔도 괜찮아요. 단계별 몇 번에 나눠서 줘야 한다는 기준에 우리 아이를 맞추지 말고 우리 아이의 상황에 이유식을 맞춰서 진행해 주시는 것 정말 중요하답니다. 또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앞에의 경우는 그나마 아이가 어느 정도 이유식을 먹기 때문에 두 번이 아니라 세 번에 나눠서라도 아이가 하루에 완성량을 다 먹었지만 우리 아이는 한 끼에 먹는 이유식량이 너무 적어서 세 번에 나눠 먹어도 그 이유식량을 다 먹지 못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럴 때는 이유식으로 섭취해야 되는 열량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수유라든지 간식으로 조금 더 보충해 주실 필요는 있어요. 이 기준은 이유식을 하시다 보면 좀 노하우가 생긴다고 해야 할까요? 이 정도 먹었으면 이 정도 보충을 해야 되겠다. 아마 하시다 보면 조금씩 맞춰서 진행해 주시는 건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아이가 이렇게 계속 잘 먹고 있었어요. 그러다 가끔 아이가 그 이유식 완성량을 하루에 다 먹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렇게 이유식을 다 먹지 못한다고 해서 수유라든지 간식으로 보충해 주실 필요는 없어요. 저희도 생각해보면 매번 똑같은 양의 밥을 먹진 않잖아요. 어떤 날은 밥이 너무 땡겨서 <laughs> 밥 양이 정말 많아질 때도 있고, 어떤 날은 좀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해서 밥을 적게 먹는 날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밥을 적게 먹었으니까 다른 걸로 열량을 보충해야지 라고 해서 무언가를 더 먹거나 하지는 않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 아이도 가끔은 이유식을 좀 적게 먹고 싶을 때가 있지 않을까? 아니면 좀 더 먹고 싶을 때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아이가 평균적으로 이유식을 잘 먹다가 그냥 가끔 이유식을 좀 안 먹겠다고 표현을 하거나 이유식을 다 먹지 못한다고 해도 우리 아이는 오늘은 그냥 이유식을 여기까지만 먹고 싶나 보다 라고 가볍게 생각하시고 마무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좀 부족하게 먹는 것에 부담을 갖고 이유식을 시작하시면 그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 이유식 시기는 아이가 유아식으로 넘어가면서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기 위한 적응기라고 생각하시고 너무 모든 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줘야 된다라는 부담감을 잠시 내려놓으셔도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리를 해보자면 아이가 평균적으로 그 완성량을 다 못 먹는 아이라면 간식이나 수유로 보충을 해줘도 되지만, 평균적으로 잘 먹고 있는 아이가 가끔 이유식의 완성량을 다 먹지 못한다고 해도 굳이 간식이나 수유로 보충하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번에는 이유식 레시피대로 만든 완성량이 우리 아이에게 부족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예전에 올려드린 영상 중에 이유식을 잘 먹는다고 무조건 양을 늘리면 안 된다는 내용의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도 많은 부모님들이 보신 영상이기도 하지만 또 이 영상으로 정말 많은 질문을 받기도 했거든요. 이유식을 잘 먹는다고 무조건 양을 늘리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제가 알려드린 레시피대로 만든 이유식만 아이가 하루에 먹어도 아이가 하루에 섭취해야 하는 열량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양이에요. 단 모유나 분유도 평균적으로 잘 먹고 있고 발달도 평균적으로 되고 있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아이가 하루에 먹어야 하는 수유량을 잘 먹고 있다면 이유식을 잘 먹는다고 해서 양을 더 늘려주실 필요는 없어요. 만약 이유식을 잘 먹어서 늘려주고 싶다면 수유의 양을 좀 줄이고 이유식 양을 늘려서 진행해 주셔야 해요. 수유량은 그대로 두고 아이가 이유식을 잘 먹는다고 이유식 양을 계속 늘리는 건 아이의 섭취 열량은 계속 높아지고 아이의 위 용적만 또 계속 커지고, 그러다 보면 어린아이가 소화하기 힘든 양을 먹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또 자신의 의사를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니다 보니 그냥 주는 대로 먹는 경우도 있고, 먹기 힘들다고 아기는 나름 표현을 하는데 부모님이 그걸 알아주지 못하고 부모의 기준에 맞춰서 이유식을 주게 된다면 아이는 먹기 싫어도 계속 먹게 되고 어느 정도 시기까지는 주는 양대로 먹다가 그게 지속되다 보면 이유식을 거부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부모의 이유식량의 기준이 너무 높다 보면 아이가 이유식이 좀 줄어도 그 아이에게는 맞는 이유식량인데 줄었다는 것만 생각하고 걱정을 하기 시작하죠. 이 부분은 아마 이유식을 진행하시다 보면 아마 많이들 느끼셨을 거예요. 이런 아이가 먹는 양이 정말 부모들에게는 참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유식의 기준량을 너무 높게 잡지 마시고 우선 평균적인 이유식 양만으로 아이가 잘 적응해서 먹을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게 정말 필요해요. 아이가 잘 먹는 건 아이에게도 정말 중요하고 또 부모님에게도 정말 중요한 일이죠. 하지만 무조건 많은 양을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특히 이유식은 질 좋은 이유식. 여기서 질 좋은 이유식이란 열량 밀도가 좋은 이유식을 말하죠. 아마 이 부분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열량 밀도가 좋은 이유식을 적당히 먹는 것이 아이의 앞으로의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부모님이 정한 양을 억지로 먹이려고 하지 마시고 아이가 본인의 양을 스스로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이유식 시기에 정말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유식 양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셔서 이번에 이렇게 두 편에 나눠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지난 영상과 오늘의 영상 정말 이유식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보고 이유식을 시작하는 것과 아닌 것은 좀 많이 차이가 생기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예전에 이제 이유식 강의를 했을 때 이런 설명을 드리면 이 내용을 알고 이유식을 시작했다면 아이한테 그 양을 다 먹이려고 스트레스 받지도 않았을 거고 정말 아이와 좀 더 즐겁게 이유식을 시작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저도 그렇게 많이 느꼈고요. 오늘의 이 영상을 보시고 이유식을 진행하는 분들이 우리 아이의 이유식 양에 대한 기준을 좀 잡아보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게 생기실 수도 있고 이번 영상을 보니까 뭔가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번 영상에 댓글을 남기시거나 아니면 고고맘 인스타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또 이유식을 하시다가 이런 게 궁금한데 이런 질문은 같이 공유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라는 질문이 있다면 그런 질문도 댓글이라든지 또 인스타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 질문을 가지고 또 간단하게라도 영상을 한번 준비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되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